최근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대출보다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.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한도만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최대 백만 원으로 모두 이용하신다고 하셔도 필요하신 현금이 부족하신 상황이 발생하시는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보이용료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최근 대출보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 이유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신용점수와 영향 없이 이용 가능하다는 점. 두 번째 장점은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다는 점. 세 번째 이유는 매달 납부하실 이자가 없다는 점. 이러한 세 가지 장점으로 인해 최근 많은 분들이 대출보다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계신데요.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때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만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계십니다. 이러한 이유는 휴대폰 소액결제가 일상생활에 많이 접해보실 수 있는 휴대폰 결제 항목이기 때문인데요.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에는 정보이용료 한도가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십니다. 정보이용료 한도는 소액결제 한도와 별개로 존재하며 최대 백만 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한도입니다. 소액결제와 다른 점은 정보이용료는 소액결제와 다르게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결제되는 방식으로 휴대폰 요금 미납이 있으시거나 개통하신 지 기간이 오래되지 않아 소액결제 거절되신 분들도 거절 없이 이용 가능하신 한도입니다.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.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공식 비상금 요기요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되는데요. 홈페이지에 많은 후기와 실시간 입금 현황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더욱 신뢰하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 번쯤 이용해보시면 간편함에 매우 놀라실 거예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